아침은 그거 덮밥 먹기로 했고 저녁은 김치볶음밥 먹기로 했어요.
저녁에는 김치볶음밥이랑요. 돼지고기를 구이로 한 다음에 신라면을 그거 조리해가지고 먹으려고요. 그리고 아침에는 토스트랑 간단히 해가지고 먹으려고요.
저희 떡볶이 1인분은 치즈 떡볶이고 떡볶이 1인분 한 개는 기본 떡볶이고 아침 사이드로 김치볶음밥 먹기로 했고 아침은 토스트 먹기로 했어요.
저녁은 대패 삼겹살이랑 김치랑 떡볶이 밀키트랑 쌀밥이랑 오이랑 짜게치랑 음료수 콜라랑 사이다 똥밥 뭐야 <laughs> 상추입니다.
저녁에는 떡볶이 한 개는 치즈 떡볶이 적당히 맵게, 한 개는 기본 떡볶이 덜 맵게. 준비물 떡, 대파 한 개, 어묵 한 봉지, 떡볶이 소스.
일단 저녁은 대패 삼겹살과 김치, 떡볶이 밀키트로 떡볶이를 만들고 쌀밥과 오이.
일단 식단 이름은 따봉 식단이고 저녁은 김치볶음밥이랑 삼겹살, 깻잎을 먹을 거고 아침은 양송이 스프에다가 식빵을 먹을 거고 모든
식단 이름은 B급 식단이고 저녁에는 김치볶음밥, 돼지고기 구이, 라면 먹을 겁니다.
오늘 그 시장 조사하러 왔어요. 10월 27일에 야영 수련 활동을 가가지고 시장 조사해야 돼요. 오늘 시장에서 살게 가격이 맞나 체크해보고.
아, 이걸 왜?
야, 그럼 이건 뭐야? 이게 쭉 가는 거야.
민율아, 이제는 바로.
먹어. 그만 먹어.
야, 얘 안.
그 다음에
이게 조명.
똑바로 아니 너 먼저 안 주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잖아.
처음이라 그런지 팀워크가 잘 안 맞았어요.
처음에 떡볶이 만들 때 약간 망한 줄 알았는데 애들이 그리고 약간 협조를 잘 안 해줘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친구 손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벌써 굽고 있네? 아, 역시 뒤집기에는 젓가락.
벌써 나?
얘들아 손 씻어.
아니 야, 식용유 뿌렸어? 어. 하라고. 아씨, 우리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너 안 먹어? 빨리 퍼.
어, 편하게 잠옷으로 갈아입었어.
야, 여기 삼겹살 오케이.
집게 있잖아.
집게 있잖아.
집게 수 있네.
아, 그거도 못 잡냐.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똥이야?
아, 진짜 박자가 이렇게 밥 안 가져와.
밥 갖고 있어. 이거 안 갖고 있어.
와, 아니. 야, 떡을 넣고 물을 넣어야지. 너무.
태우세요. 해명해 주시겠어요? 증거가 뭐죠? 비엔나 지금 넣자. 그래? 어쩔 수 없어.
야, 근데 이게 있잖아, 이거. 이거 왜 이래?
아니야, 밥 많아, 왜? 야, 나도 해줘. 밥으로 뭐 해 먹을 건데?
라면 안에 언제 주냐? 아니, 혼자 편하다고.
그래, 니 혼자. 야야야, 나 안 익은 저거 안 익은 거 하나 줘.
야, 선민아, 나도 숟가락 하나만 줘.
아, 찍어 먹게.
우리 이거 찍어 먹으러 산 거야. 맞아. 애들이 토스트를 가져와가지고.
저희가 식밥을 구워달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같이 애들이랑 찍어 먹으려고 하거든요.
저희 아침은 라면입니다.
라면이랑 샤인머스켓 얼리.
원래 뭐 먹는데요? 근데 왜 누룽지를 안 먹고 있죠?
안 가져왔어요.
햇반도 안 갖고 왔어요.
놈들이다.
네, 매실을 까는 거하고 그냥 계란 후라이 김치 먹는 거.
계란 후라이 먹고 계란 후라이다 김치 먹고 있는데 망했는데 얼추 망한 것 같지만 맛있어요.